끌고 가봐요.
못 타겠는데?
응. 끌고 가봐, 지우.
이뻐 메롱.
응. 지우야, 끌고 가봐.
끌고 가봐라. 못하겠는데 무거웠는데?
왜 한번 해봐. 형아 끌고 줘봐.
내가 한번 끌고 끌어줄게.
그래, 지우가 타봐, 그러면. 엄마가 끌어준대. 지우가 타봐. 응.
완전 재밌을걸?
응, 완전 재밌지. 살살 끌어줘.
바르게 앉아봐. 바른 자세로.
지우야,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앉아야지. 어, 요렇게.
바른 자세로 앉아봐.
음, 자, 눕혀서. 아, 살살 해줘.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잘 못하잖아요.
어,
발, 발을 끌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앉는 게 제일 낫잖아요.
그럴까? 그렇게, 그렇게 한번 해줘.
끌잖아요.
진원이가 그렇게 해줘. 어, 그렇게 해줘. 어.
저 옷 다 뭐예요?
와. 응?
저 옷 다 뭐예요? 저 옷.
끌어봐, 이제.
이,
됐다.
띠, 끌어주겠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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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띠. 제가 한 번에 끌을 수 있어요.
어.
띠, 띠.
우와. 그리고 끄는 거야, 안 끄는 거야, 지금? 오, 간다. 어?
페인트.
우와, 우와. 알았어, 알았어. 내려와, 내려와.
페인트 칠해야지. 페인트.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손 닦으면 돼, 닦으면 돼. <laughs> 아, 닦, 닦으면 돼.
넘어졌어?
응, 닦으면 돼. 형아가 해준다고 그랬네.
왜 페인트 칠해?